난 어디 앉으라고?
맛있겠다.
응? 너희들 놀면서 여기서 포크로 콕콕 집어 먹어라.
놀면서 여기 포크로 꼭꼭 찍어 먹어.
그래, 매콤하면서 놀면서
여기다가 새우 잘라 먹을게.
잘라줄게.
먹어가면서.
언니 가위 하나만.
놀자, 이거 놀자.
내가 잘라줄게.
나 피자 먹을.
어, 피자 먹게.
자, 여기 먹.
잘라줄게.
피자 잘라줄게.
나 새우 먹을 거야.
새우 줄까?
나도 새우 먹을 거야.
새우. 새우 여기 있네. 후에서 먹자. 엄마 잘라줄게.
자, 한 개씩 해줄게. 자, 줘봐.
나도 새우 먹을 거야.
야, 뜨겁다. 먹어봐.
새우
뜨겁지?
나 새우.
먹어.
저기
자,
아니요.
줘봐.
뼈가 있어서.
잘라주면
새우.
아, 줘봐. 찍어,
나도.
자,
이제 찍어 먹어.
이거 주워 먹어야지.
안 뜨겁네.
하고.
자, 맵다.
뼈가 있어서
자, 아, 거기 있네. 너네.
자, 이제 안 맵다.
대충 먹어도 된다.
너무 맛있다.
리아도 좀 평껏 먹어. 이렇게 먼저 잘라서.
맛있어. 새우 맛있어. 매우면 물 마셔. 알겠지? 시원한 물 마셔.
됐다, 이렇게.
모기한테 두 번 물렸네.
엄마 새우도 먹.